패러데이는 나이트시티의 여러 구획 중 산토 도밍고에서 주로 활동하는 이름 있는 픽서입니다. 특히 용병단의 리더인 메인의 언급에 따르면 산토 도밍고 지역의 픽서 중에는 최고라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데 실제로 그 실력만큼은 입증이 된 것인지 밀리테크와 엮여져 있는 모습을 작중에서 확인해 볼 수 있었는데요. 게다가 이런 패러데이의 의뢰는 주로 밀리테크의 라이벌인 아라사카를 터는 것과 관련된 내용이 주를 이뤘는데 사실상 작중에서 가장 강력한 영향력을 지닌 메가코프들 사이에서 필요한 정보들을 탈취하는 임무인지라 위험도가 상당히 높고 조금이라도 잘못되면 메가코프를 적으로 돌릴 수도 있는 상황이었죠. 물론 패러데이의 의뢰는 덱스터 드숀이 언급한 애프터라이프의 첫 번째 규칙처럼 위험도가 높기 때문에 그만큼 보수 역시 상당히 높은 편에 속하고 어중간한 실력으로는 그의 의뢰를 수주조차 할 수 없는 상황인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모습을 확인해 봤을 때 패러데이의 기업 관련 의뢰를 사실상 전담하고 있었던 모습을 보여준 메인의 용병단과 메인의 능력 자체는 그에게 인정받았을 정도로 용병들 사이에서 꽤나 높은 입지를 지닌 것으로 추측되긴 하나 패러데이는 보통 용병들을 쓰고 버리는 일회성 소모품 정도로 인식하는지라 메인의 실력이 과연 용병들 중에서 기업과 관련된 의뢰를 전담할 만큼 최상위급에 위치하는 수준인가라고 평가할 수 있는 지표로 보기에는 굉장히 애매한 편이죠. 다만 이 시기에 엘 카피탄 레이스가 활동했는지는 불명이지만 본편 시점에 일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패러데이가 산토 도밍고 지역을 대표하는 픽서로 이름을 떨친 것을 보면 그의 실력과 명성이 현 시점 각 구역을 대표하는 웬만한 픽서들을 상회하는 모습인 것을 짐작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패러데이는 분명히 실력 있고 영향력 있는 픽서인 것임에는 분명했습니다. 다만 패러데이의 경우엔 아무리 뛰어난 실력을 지닌 용병이라 할지라도 자신이 가지고 있는 정보를 제대로 제공하지 않거나 최소한만 공유하고 상황에 따라서는 함정 의뢰를 제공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은 편에 속하는데 이는 패러데이의 대표적인 특징으로 작중에서 등장하는 다른 픽서들은 용병이 작업을 치르기 전에 전화나 문자 내용으로 목표 대상에 대한 정보나 필요한 출입 권한 등을 상세하게 알려주는 편이지만 패러데이는 오히려 먼저 발을 뺄 준비부터 하고 있다는 부분이 굉장히 인상적인 부분이라고 볼 수 있죠. 특히 이러한 모습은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에 등장하는 픽서인 파드레, 와카코, 미스터 핸즈 등과 같은 픽서들과 비교했을 때 더욱 대비되는 편으로 파드레의 의뢰 중 하나인 목줄을 꽉 쥐고를 진행해보면 아라사카가 발렌티노 갱단원들을 밀리테크로 위장시킨 뒤 아라사카를 공격하게 하고 이 상황을 이용해 밀리테크와 기업 전쟁을 일으키려는 정황을 포착할 수 있는데 파드레는 자칫하면 자신과 V가 이 사태에 휘말릴지도 모른다고 생각해 V에게 빨리 그곳에서 나오라고 이야기를 해주기도 하고 와카코나 미스터 핸즈와 같은 픽서들은 접근 권한이 필요한 경우 이를 제공해주거나 작업에 대한 상세한 설명을 덧붙여주는 모습을 확인해볼 수 있습니다.
패러데이는 위에서도 언급한 대로 용병들을 일개 소모품으로 여기는 성향이 매우 짙은 픽서로 결국 이러한 성향으로 인해 자신의 죽음까지 초래한 대표적인 인물이기도 합니다. 특히 메인의 용병단에게 맡긴 의뢰이자 데이비드의 입단 테스트 명목으로 함께 수행했던 의뢰인 아라사카의 중역 타나카의 내비 기록을 탈취하는 과정에서 아라사카의 임원과 관련된 중요한 의뢰임에도 패러데이는 충분한 정보를 제공하지 않았고 결국 용병단은 내비 기록을 탈취하는 과정 중 발생한 돌발 상황으로 인해 내비 기록이 아닌 타나카의 차량을 통째로 훔쳐와야만 했죠. 그리고 메인은 이후 자신들을 찾아온 패러데이가 차량이 아닌 내비 기록만 필요하다고 했는데 왜 이를 조용히 처리하지 못하냐고 다그치자 메인은 중요한 정보를 제대로 제공하지 않으면서 어떻게 의뢰를 완벽하게 수행하길 바라냐며 따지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패러데이는 이에 대해 너희들이 아는 정보가 적을수록 자신의 위험이 적어진다며 별다른 생각할 필요 없이 그저 정해진 조건만을 충족시키면 된다라는 대답만을 남길 뿐이었죠. 이 장면을 통해 픽서와 용병 간의 관계도 확인해볼 수 있었는데 결국 나이트시티의 생태계는 돈을 주는 사람과 돈을 받고 일해주는 사람으로 나뉘는 것을 확인해볼 수 있었습니다. 다만 이 사건으로 인해 타나카는 자신을 노리고 있는 세력이 있음을 눈치채고 한동안 잠적을 택하게 되고 메인의 용병단은 빠른 시일 내로 일처리를 하지 못해 결국 메인에게 사이버 사이코시스 증상이 점차 발현되기 시작할 때쯤에 타나카와 관련된 작업을 시작하게 되었죠. 또한 메인은 이 당시 사이버 사이코시스로 인해 용병단의 리더로서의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했고 타나카의 데이터를 해킹하고 있던 키위를 공격해 결국 루시가 다이브를 해야만 하는 상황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키위 대신 다이브를 했던 루시는 타나카의 데이터 속에서 데이비드와 관련된 정보를 지우려던 상황 속 타나카가 잠시나마 정신을 차리게 되고 이를 데이비드가 제대로 대처하지 못하자 불안정해진 다이브 환경 속에서 결국 급히 타나카의 전뇌를 태워 데이터를 삭제하고 타나카를 사실상 빈사 상태로 만들게 되죠. 이러한 루시의 행동으로 인해 심정지 상태가 된 타나카를 구조하고자 트라우마팀과 엔씨피디가 현장으로 신속히 파견되게 되고 그 끝에서 메인과 도리오가 사망하게 되는 최악의 결과를 만들고 말았습니다. 또한 루시는 타나카의 데이터 속에서 데이비드를 사이버 스켈레톤의 실험군으로 낙점했다는 정보를 찾아냈기 때문에 데이비드를 지키기 위해 타나카의 데이터를 복구하려는 아라사카의 netrunner들을 지속적으로 사냥해야만 했고 결국 이 사태를 지켜보던 아라사카는 자신들의 netrunner를 사냥하는 누군가를 추적하기 위해 패러데이에게 의뢰를 맡겨 이를 추적하라고 지시하게 되었죠. 특히 이 당시 패러데이는 타나카 유괴 사건으로 인해 밀리테크에게 불신을 샀던 상황이었기에 아라사카의 의뢰를 받아들였고 패러데이는 라이벌인 밀리테크도 아라사카의 내부 소행도 아닌데 아라사카의 기밀 사항인 사이버 스켈레톤에 대한 정보를 알고 있고 심지어 이와 관련된 데이터를 지울 수 있는 실력을 지닌 인물은 자신이 의뢰를 맡긴 용병단의 netrunner인 키위와 루시뿐이라고 판단. 그 중에서 루시가 타나카 유괴 사건 이후 용병단의 일원으로 활동하지 않는다는 것을 데이비드에게 듣곤 루시가 그 범인임을 확정지은 뒤 용병단의 일원인 키위를 포섭해 루시를 납치하는데 성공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이 사건으로 인해 납치된 루시를 구하고자 데이비드는 사이버 스켈레톤을 이식하게 되었고 아라사카 타워로 쳐들어와 자신을 죽이게 되는 계기가 되었으니 패러데이는 자신이 소모품처럼 여긴 용병에게 결국 죽음을 맞이한 인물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다만 작중에서 결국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된 패러데이의 모습과는 달리 위에서도 언급했듯 그가 유능한 인물이라는 점에 대해서는 크게 반박할 여지가 없는 것 같은데, 실제로 패러데이는 메인의 용병단뿐만 아니라 수많은 용병들을 자신의 소모품처럼 여기며 살아왔을 가능성이 매우 높음에도 여전히 산토 도밍고 구역에서 가장 높은 명성을 자랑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작중에서 이러한 모습을 보여준 픽서는 물론 죽긴 했지만 애프터라이프의 거물급 픽서로 명성을 떨친 덱스터 드숀이 존재하는데, 덱스터 드숀이나 패러데이가 각각의 이유로 아라사카와 밀리테크 같은 메가코프를 과감히 건드리는 실책만 하지 않았더라면 그 나름대로 지속적으로 명성을 키워나갔을 것으로 보이기 때문이죠. 물론 여지껏 이들이 해왔던 모습을 살펴보면 설령 메가코프를 건드리지 않았다 하더라도 앞으로의 미래가 계속 밝을 가능성은 낮아 보이지만, 용병과 픽서로서 전설이라는 자리에 올라선 로그와 도그타운을 자신의 사업장으로 만들어 앞으로 더 성장할 여지가 남아있는 미스터 핸즈 정도만을 제외한다면 이들의 명성을 따라올 수 있을 만한 픽서는 없는 것으로 보이는데, 이는 실제로 패러데이의 능력치가 상당히 뛰어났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사이버 스켈레톤을 이식한 데이비드가 복수를 위해 찾아온 상황에서도 크게 당황하는 한편 그새 빠른 상황 판단으로 자신이 아라사카와 맺은 계약 조건으로 사이버 스켈레톤을 가져왔다고 사기부터 치는 모습을 보면 픽서보다는 오히려 사기꾼이 더 잘 어울리는 인물이 아닌가 싶기도 하네요. 다만 그 이상으로 자신의 능력을 과대평가했고 자신을 그저 이용하고 버릴 생각이었던 메가코프의 위에 올라서겠다는 망상을 펼친 끝에 자신이 그토록 이용하고 버렸던 용병에게 최후를 맞이하는 비참한 결말을 맞이하게 되었죠. 패러데이는 메인의 용병단과 데이비드의 크루를 와해시킨 결정적인 역할을 한 인물이기도 합니다. 물론 용병단은 내부적인 잡음으로 인해 언젠가 무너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편으로 보여지긴 했으나 패러데이의 존재는 그 시기를 압도적으로 당겼다고 해도 전혀 과언이 아니었는데요. 특히 위에서 언급한 대로 작중 모든 사건의 원흉이라고 볼 수 있는 인물인데다 루시를 납치하기 위해 키위를 직접 포섭하며 데이비드가 사이버 스켈레톤을 이식하게 되는 결정적인 역할을 담당하기도 했었습니다. 다만 키위의 경우엔 용병단의 일원이었음에도 쉽게 이를 배신한 것이 다소 의아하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사실 키위는 메인이 죽고 데이비드가 용병단의 리더가 된 이후 여러 불만을 느껴왔던 것을 짐작해볼 수 있었죠. 특히 그 대표적인 장면은 데이비드가 와카코의 의뢰를 받아 이사벨라 모건을 구출하는 장면에서 확인해볼 수 있었는데, 멜스트롬에게 납치된 그녀를 구하기 위해 멜스트롬과 전투를 벌이기 직전 데이비드는 키위의 조언을 무시하고 명령조로 터렛이나 해킹하라는 모습을 보여준 것과, 의뢰가 끝난 이후 뒤풀이를 하던 중 키위가 데이비드에게 네가 원하는 넷러너는 내가 아니잖아라고 이야기를 하는 장면에서 그에게 불만이 있다는 것을 확인해볼 수 있었습니다. 게다가 아라사카의 중역인 타나카를 죽게 만든 용병단은 아라사카에게 있어 주요 표적 중 하나라고 봐도 무방한 상황이었는데, 데이비드는 사이버 사이코시스 증상으로 인해 점차 흔적을 남기고 다니는 모습을 보이기 시작했고, 루시는 용병단의 일에는 참여하지 않으면서 데이비드를 보호하고자 타나카의 데이터를 복구하려는 아라사카의 netrunner로 보이는 족족 암살하고 다닌 끝에 아라사카의 큰 관심을 끌었으니 키위의 입장에서는 자신보다 늦게 들어와 크루의 리더가 된 데이비드, 그리고 자신이 직접 데려온 루시로 인해 사실상 목줄이 점점 더 조여지고 있는 상황이었죠. 결국 이러한 상황을 짐작하고 있었던 패러데이는 키위와 접촉해 사건의 모든 책임은 루시에게 있다며 키위를 회유하게 되고 자신을 도와준다면 타나카 유괴 사건에 대한 면책권과 더불어 따로 커미션까지 챙겨준다는 매력적인 제안을 건네게 됩니다. 이러한 이야기를 들은 키위는 결국 자신에게 있어 별다른 선택권이 없다고 판단한 끝에 자신의 생존을 위해 용병단을 배신하게 되나 용병단을 배신한 이후에도 자신의 선택에 대한 후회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여러모로 복잡한 감정을 남겼는데 자신의 생존을 위해 용병단을 배신한 키위 역시 패러데이에게 배신당하며 결국 죽음에서 벗어나지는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패러데이의 대표적인 특징 중 하나를 꼽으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당연하게도 얼굴의 오른쪽 눈이 세 개인 것을 언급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사이버펑크 이공칠칠과 엣지러너의 배경 자체가 다양한 임플란트로 각양각색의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한 세계관임을 감안했을 때 이는 단순히 커스터마이징의 일종이라고도 볼 수 있겠지만 이는 패러데이가 사이버 사이코와도 같은 위험한 인물임을 암시하는 요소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작중 등장하는 사이버 사이코들은 눈이 잔상을 일으키며 마치 여러 개로 보이는 듯한 환상을 보여주는데 패러데이는 실제로 눈이 얼굴의 오른쪽에만 세 개가 박혀있는 모습으로 표현되어 있고 이러한 모습처럼 패러데이는 자신의 성공을 위해 용병들을 소모품으로 써먹으며 작중에서 수많은 인물들의 희생을 야기한 대표적인 인물이기도 하죠. 또한 패러데이는 자신의 능력을 과대평가한 탓에 메가코프인 밀리테크와 아라사카에겐 그저 일회성 소모품에 불과했음에도 이들 사이에서 위험천만한 줄다리기를 이어갔으며 결국엔 자신이 기업을 넘어서는 존재가 되고자 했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과대 망상 끝에 찾아온 건 자신의 예상을 빗나간 채 사이버 스켈레톤을 이식하고 아라사카 타워로 쳐들어온 데이비드였으며 결국 데이비드와 아담 스매셔의 격전에 휘말린 패러데이는 기업의 꼭대기 위에 서겠다는 자신의 바람과 달리 아라사카 타워에서 추락하며 결국 바닥에서 그 끝을 맞이하게 되죠. 오늘은 이렇게 사이버펑크 엣지러너에 등장하는 인물 중 한 명이자 작중에서 일어난 대형 사건을 일으킨 원흉이라고도 볼 수 있는 인물인 픽서 패러데이에 대한 이야기를 정리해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오늘도 제 채널을 찾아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